안녕.
안녕. 오늘 별달세상과 콜라보해서 루피 잔망 루피 케이크 먹기.
이 포크는 먼저 빼놨어요.
Go go. 저는 이거. 근데 별이 좀 빨리 녹거든요.
별, 저는 초코를 좋아해서 초코 빨리 먹.
먹어볼게요. 세상은 초코 맛있어요. 다른 유튜버는 한 입에 다 먹던데 너무 커요.
음,
제가 이번 세모를 먹고 별을 먹고 별달 세상에 동그라미를 먹어볼게요.
전 쿠키 앤드 크림 먹어볼게요. 이게 어떤 맛이었지? 무슨 맛이야?
음, 바나나 맛.
레몬? 바나나?
음.
이건 무슨 맛이야? 음, 쿠키 앤드 크림 많이 딱딱해.
얘는 딸기고, 얘는 메론이고, 얘는 초코고, 초코고 쿠키앤드 크림.
저 이따 딸기를 먹을게요. 네 개 먹어도 돼요?
음.
그 다음 너 이거 먹을래?
Good.
쿠키 앤드 크림 맛있어.
바나나 클리어. 초코도.
전 쿠키 앤드 크림이
멜론.
나도 빨리 먹어. 아, 좀 빨리 녹긴 하네요.
빨리 녹아요.
이거 너무 딱딱해. 너무 시원해. 근데 다 무너질 것 같아. 제가 딸기를 먹을 건지. 여러분, 봐봐요. 다 묻었어요.
나중에 닦으면 괜찮겠죠? 음, 예, 맛있네요.
근데 여기는 과연 누구 집일까요? 댓글로 맞춰주세요. <laughs> 딱 이렇게 두 개 먹으면 되겠다.
음, 코.
아, 저 아직 하나 다 못 먹었는데.
친구는 쿠키 앤 크림 다 먹었고, 음, 내가 딸기 먹는데요.
그거 알아요? 저 친구 아니고 별달 세상입니다.
어쨌든 친구예요.
저는 별달 세상입니다. <laughs>
만났어요, 오늘.
많이 녹았는데.
아까 스텔라 떡볶이를 먹고
지 무슨 놀이를 했어요.
제 이 차로 지금 아이스크림
더 놀라했는데, 저희가 더 놀라했는데, 그 뭐였죠? 제가 펜션에 가야 돼요.
남겨두고
이 탄, 이, 이건데 다 먹을 수 있을까?
저는 민초, 민초가 워낙 맛있,
민초 치약 맛인데 매우. 약간
맛있죠?
아, 저 한 번만 먹어볼게요. 저 먹는지 모르.
별달 세상이 민초 한 번도 안 먹어봤다 해서
예, 한 번.
민초를?
아, 치약 맛.
야, 안 먹었잖아.
아, 치약 냄새.
아니야, 아니야, 얼굴 안 했어, 아직.
먹어볼게요. 맛없으면 바로 이거 먹어야죠.
먹습니다. 나 먹어. 먹었습니다.
아, 맛없어.
맛없대요. 좀 맛있는데 빨리 먹어볼게요.
여러분, 안에 뭐가 있어요. 한번 먹어.
팝핑캔디. 나중에 또 먹을게요. 안녕.
여러분, 저 포기했어요.
안녕.